하얀 옷을 입은 여자애는 올해 방년 세 살입니다. 개는 세 살이 꽃다운 방년이거든요. 이름은 아우리인데 부를 때는 아우라 라고 부릅니다. 꽤 괜찮은 좋은 이름이라고 지은 이름입니다. 아우리가 사는 이곳은 살기에 불편함이 없이 썩 괜찮은 좋은 환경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는 곳입니다. 반은 시멘트이고 반은 화단 흙입니다. 덥지 않으면 아우리는 주로 시멘트 바닥에서 쉬는 편이고 아침에는 매일 육 킬로미터 정도 운동과 똥 산책을 나가는데 주인이 어쩌다 아주 바빠서 똥 산책을 못하는 날은 참고 참다가 화단 흙을 앞발로 긁어서 똥을 누구는 입으로 흙을 긁어 밀어서 묻습니다. 옆에는 풀밭입니다. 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개가 속이 거북하면 풀을 뜯는 소리는 안 들리지만 본능으로 풀을 뜯어서 먹고는 그걸 다시 토해서 뱃속을 편하게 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잠을 자는 거실 아래 공간은 환풍기가 설치된 저곳이 지하실과 연결이 돼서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이, 겨울에는 훈훈한 바람이 올라와서 잠자고 쉬는데 불편이 없는 도움을 줍니다. 가끔씩은 목초액으로 소독을 해주는데 목초액이 개한테는 해롭지 않고 살균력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겨울엔 들락날락 거리는 틈만 두고 출입문을 닫아서 매서운 겨울바람을 막아주고 여름엔 활짝 열어서 환기가 잘 되도록 해줍니다. 나무는 앵두나무인데 봄에 예쁜 꽃이 피면 아우리가 누가 더 이쁜가 자기 얼굴과 비교를 해보면서 하루 일과를 보내고 여름에는 무성한 잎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겨울에 낙엽이 떨어지면 햇볕이 잘 들어와서 따뜻한 햇살을 기분 좋게 받으며 건강을 관리합니다. 마당에 풀어놓으면 자유롭게 집 앞뒤로 집 순찰도 하고 가끔씩은 어쩌다 쥐도 한 마리씩 잡아서 녹슬지 않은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면 주인이 오만상을 쓰면서도 삽으로 치우면서 기분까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진돗개는 시멘트에서만 사는 것보단 여건이 허락이 된다면 흙, 풀, 나무, 햇볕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이 아울이 소소한 가정생활이었습니다. 구독자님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